너무 막 부들부들 떨리는데? 귀엽다.
열 시
열한 시. 너무 일찍 왔는데. 나비가 막 날아다녀.
겁나 더워.
짠. 소리가 안 나.
부침개 금방 갖다 드릴게요.
네.
하신 거 말씀하세요.
감사합니다. 엄마, 엄마 보내줘라.
하나 먹을래?
바람 부니까 좀 시원한 것 같아. 아, 별로 안 시원해.
별로 안 시원해.
아, 근데 여기 너무 시원한데. 너무 짜.
근데 웃긴 게 더워 죽겠네, 저기.
너무 예뻐.
우리 앞에 제일 시원하다.
시원 마시면 좀 시원해지지 않을까?
그래.
아이스크림 많이 주네. 나, 응.
어, 말랑이.
뭐야?
오.
어, 어, 느낌 너무 이상해. 어, 뭐야? 으.
반응이 개웃기네. 와, 이거 진짜 굴 같다.
잠깐 만지는 순간 불쾌했어.
근데 흰 색깔 그거 다 뗀 거 같아.
맛있어 보이는 귤. 아, 날씨 쩔어. 저거 진짜 무서울 것 같던데? 터널 그네?
나 다 할래. <laughs> 무서워.
<laughs> 어? 그냥 들어가면 되겠지.
세상.
그러니까?
피니시 라인.
엄청 기다려야 되는 거 아니야? 사람 많아서? 아, 내 자리.
안 얌전하게 운전.
얌전하고 부드럽고.
맞아. 우리 진도.
아, 와.
이거 하나 먹을까?
얘는
네. 먹을까?
저희 카페는 일하기 힘들다.
가지마. 조금해서 좀 괜찮은데. 응. 어, 이건 뭐지? 안녕하세요. 이거는 뭐 세트 같은 게 아니야? 그냥 낱개로 사면 되나요?
골라주시면 두 개부터 상자 포장해드리고 있어요.
아.
이번 정류장은
옛날에.
성질한데.
테이블 드릴게요.
제일 무서워.
마지막
완전 딱 붙어있어.
찰싹.
<laughs> 살짝. 마지막 산책입니다.
쟤네 걔네 아니야? 맞아, 맞아. 저렇게 단체가. 잘, 잘 나.